뉴질랜드의 여름은 참 아름답습니다. 한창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한국과는 달리 뉴질랜드에서는 따뜻한 햇살과 함께 푸른 하늘이 펼쳐지는 멋진 계절이죠. 그런 뉴질랜드의 여름을 만끽하며 현지 학교에서 학습하고 탐구하고 뛰어놀며 보낸 스쿨링 캠프의 대미를 장식하는 Korean Day가 열렸습니다. 이번 Korean Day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한 특별한 행사였기에 더욱 의미가 깊었어요. 뉴질랜드 스쿨링 영어 캠프 하이라이트. 오늘 공연의 시작은 대한민국 국가 합창이었습니다. 특히 뉴질랜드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의미를 담아 먼저 뉴질랜드 국가를 마오리어와 영어로 부르고 난 후 대한민국 국가를 불렀어요. 현지 학생들과 선생님들 모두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함께 경청해 주셨답니다. 이어서 한국을 대표하는 K-food 중에서도 뉴질랜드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라면을 주제로 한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신라면, 너구리, 불닭볶음면, 짜파게티 등 다양한 라면을 소개하고 발표 후에는 라면 이름 맞추기 퀴즈를 진행했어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직접 소개한 라면을 선물로 주었는데 현지 학생들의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K-팝 공연, 아이돌 그룹의 인기곡과 안무를 선보이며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뜨겁게 달궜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모두가 함께 부를 수 있는 한국의 명곡, 아파트를 열창하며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었어요. 뉴질랜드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현지 학생들의 환호성과 박수가 끊이지 않았답니다. 열정 가득한 Korean Day를 마친 후 뉴질랜드 학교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들에게 스쿨링 수료증을 수여하는 특별한 어셈블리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 학생들은 단순한 학교 적응을 넘어 문화 교류를 직접 경험하고 글로벌 감각을 키우는 소중한 기회를 가졌습니다. 친해진 현지 친구들과 아쉬운 작별을 나누며 이번 겨울방학 스쿨링 캠프는 뉴질랜드와 한국이 하나 되는 특별한 추억을 남긴 의미 있는 여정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뉴질랜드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키우고 싶은 학생이라면 ICL 한국센터 에이블유학 구팀장과 함께하세요.